가슴이다.
가슴이다.
야, 말 좀 들어, 멍청아.
이야기?
덴지군은 오늘부터 버디를 결성해줘야겠어.
어디?
공안에서는 소규모 임무나 순찰은 안전을 위해 2인 1조로 행동하게 돼 있거든.
어?
마침 잘 됐네.
응.
왔나봐. 조심하렴. 그 아이는 마인이니까.
어이 어이! 엎드려 치워려라 인간! 이 몸의 이름은 파워! 버디란 것은 네 놈인가?
파워? 이름이 파워? 그보다 마인이야? 마인이 데브라더 같은 거 해도 되는 거냐? 어? 뭐 아무렴 어때? 잘 부탁한다.
마인은 악마와 마찬가지로 제거 대상이지만 파워장의 이성이 높으니까 하야카와 군을 부대에 넣어봤거든. 전에도 말했지만 공안대마 특이사과는 실험적인 부대야. 성과를 못 내면 당장이라도 윗분들이 해체시켜버릴지도 몰라. 그렇게 되면 너희가 어떻게 될지는 잘 알고 있겠지?